소프트웨어 입문 네 번째 강의입니다. 이번 영상은 컴퓨팅 사고, 컴퓨터적 사고에 대해 특징 아홉 가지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계속 업데이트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지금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우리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컴퓨팅 사고라는 용어는 영어로 Computational Thinking입니다. 그래서 컴퓨팅 사고라고 하면 사실 적절한 표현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라는 말이 들어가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쉬울 듯해서 컴퓨팅 사고라는 단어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국내에서 발간된 많은 책이나 논문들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컴퓨팅 사고라는 말에 컴퓨터가 들어갔다고 해서 컴퓨터가 만들어낸 사고방법이 아닙니다. 컴퓨터가 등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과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이 세상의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 사용했던 사고방식입니다. 현대의 컴퓨터 과학자들이 이러한 사고방식을 이용해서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러한 컴퓨터의 사고방식을 역으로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컴퓨팅 사고는 뭐 그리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당면한 과제에 대해 암묵적으로 그리고 경험적으로 어느 정도 공통적인 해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문제일수록 문제를 잘게 나누고 각각에 대해 해결책을 고민하고 작은 문제들의 해결책을 찾고 나면 이를 합쳐서 전체 큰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또는 문제를 한쪽 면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각도에서 살펴보는 방식, 뒤집어 보기, 거꾸로 보기 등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해법 중에 컴퓨터에 가장 어울리는 방식이 지금의 컴퓨팅 사고 방식인 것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컴퓨팅 사고를 정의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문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컴퓨터 과학적 원리를 적용하여 컴퓨팅으로 실행 가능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고. 세계 여러 나라의 학교에서 창의력을 위해 컴퓨팅 사고 교육을 하고 있으며 정의는 국가 또는 학자마다 약간의 차이를 보입니다. 미국 컴퓨터과학교사협회, 즉 씨에스티에이는 컴퓨팅 사고를 아홉 가지 요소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홉 가지 각 요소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료 수집입니다. 우리가 당면한 문제라든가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문제 상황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컴퓨팅 사고를 위해 가장 먼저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자료 분석입니다. 데이터를 분석하여 의미를 파악하고 데이터 속에서 일정 패턴을 발견하여 결론을 정하는 능력입니다. 즉 수집한 자료에서 좋은 자료를 분류하고 규칙이나 패턴을 찾는 과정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료 표현입니다. 자료 분석 과정을 통해 정의된 결론은 그림이나 그래프, 표와 같은 방식으로 시각화하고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하여 분석 결과가 잘 드러나게 자료를 표현해야 합니다. 즉, 적절한 그래프, 차트, 단어, 이미지 등으로 데이터를 구성하고 표현하여 시각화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상의 자료 수집, 자료 분석, 자료 표현 단계에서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를 분석하고 구조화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표현된 자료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로 문제 분해입니다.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로 분해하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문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자동문의 원리라는 큰 덩어리의 문제를 열기, 닫기, 센서 인식 등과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로 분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분해하여 작은 부분부터 해결한다면 문제 해결이 더욱 쉬워집니다. 다섯 번째로 추상화입니다. 앞 단계에서 큰 덩어리의 문제를 작은 문제로 분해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요소는 무엇이 있을까 하는 관점으로 핵심 요소를 찾습니다. 여러 개체에서 공통적이면서 꼭 필요한 특성을 추출하고 다른 개체와 무관한 부분을 제거하여 복잡하지 않게 처리하는 것을 추상화라고 합니다. 앞서 언급한 자동문의 예로 계속 설명하자면 자동문은 열고 닫힐 수 있는 모양의 문, 일정한 거리 내에 있는 물체를 감지할 수 있는 거리 센서, 거리 센서의 명령을 전달받아 문을 동작하게 하는 동작 부분으로 추상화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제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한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알고리즘은 음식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듯이 문제를 해결하거나 어떤 문제를 달성하기 위한 문제 해결 전략의 순서를 말합니다. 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계와 순서를 파악하고 이를 나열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알고리즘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자연어나 그림, 의사 코드나 순서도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자동화입니다. 알고리즘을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하는 것을 코딩 또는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모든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컴퓨터나 기계를 가지고 반복적이거나 지루한 작업 부분을 찾아 수행하는 것을 자동화라고 합니다. 이는 컴퓨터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로 시뮬레이션입니다. 자동화의 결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을 실행하여 예측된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하고 이것을 좀 더 확장하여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을 가정하여 예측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시뮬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만약 뭐뭐라면 어떻게 될까라는 what if의 시나리오를 만들어 예상하지 못한 상황을 예측하는 능력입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로 병렬화입니다. 동시에 공통의 목표에 도달하는 작업을 수행하기 위해 자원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자동문을 예로 들어 문과 센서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동문의 목표는 사람이 지나갈 때 열리고 지나가지 않을 때 닫히는 것입니다. 문이 열리고 닫히는 동작을 진행하는 중에도 센서는 계속해서 센서 반경 내에 사람이 접근하는지를 감시하며 이러한 작업은 문과 센서에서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미국 컴퓨터과학교사협회에서 제시한 컴퓨팅 사고의 아홉 가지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한편 영국 컴퓨팅 앳 스쿨에서는 컴퓨팅 사고의 주요 특성으로 여섯 가지 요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명확하고 정밀한 사고로 사실을 분석, 검사함으로써 사물을 이해하는 논리적 추론, 불필요하고 상세한 것을 제거하여 대상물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드는 추상화, 알고리즘이나 프로세스에 대한 해결책이 좋고 목적에 맞는 과정임을 보장하는 평가, 해결책을 단계적으로 명확하게 정의하는 방법인 알고리즘적 사고, 대상물을 부품 또는 요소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분해, 비슷한 문제의 유형을 해결하는 데 적용할 수 있는 일반화 등을 포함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이번 영상에서 살펴본 미국 컴퓨터과학교사협회의 아홉 가지, 영국 컴퓨팅 앳 스쿨의 여섯 가지 요소를 분해, 패턴 인식, 추상화, 알고리즘 등 네 가지 요소로 압축해서 좀 더 구체적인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컴퓨팅 사고에 관한 교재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앞으로 계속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